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스미레 승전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바둑은 굉장히 미세한 상황인데요. 이게 약간 좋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백은 이곳에 입구자를 두었는데요. 이 수로는 사실 중앙을 두는 것이 좀 더 좋았어요. 지금 보시면은 상변의 대마도 약간 불안하고 이쪽 돌도 약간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중앙을 어딘가 두어놓고 우변을 삭감하면서 중앙을 튼튼하게 하는 이런 수들이 보통의 행마였는데, 실전에 입구자는 약간 더 공격적인 수예요. 지금 보시면은 흑돌도 나중에 갇혔을 때 이 돌을 이으면 안에서 흑이 살 수가 없는 돌이기 때문에 흑이 못 살았다고 주장을 하면서 실리를 챙기는 수인데요. 자, 여기서 스미레 프로가 반격에 들어갑니다. 호구를 치고 뻗은 다음 급소로 갑니다. 이 수순들은 지금 보시면 상변을 공략을 하면서 이 두 점을 공격을 하고 있는 건데요. 공격적으로 실마리를 풀어나가고 있죠. 만약에 역시 저보고 두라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붙이고 뻗고 밀어서 우변에 집을 짓는다거나 이런 식의 행마를 먼저 생각을 하게 될 텐데 역시 공격적으로 판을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실전입니다. 날일자로 갈라나가자 막았고요. 굉장히 어려운 장면입니다. 지금 일단 백이 이런 식으로 연결한다면 뭐가 쉽게 죽는 형태는 아닌데요. 이쪽도 연결을 해야 되고 이쪽도 연결을 해야 되고 상변도 살아야 되면서 생각보다 엷고요. 많이 당할 가능성이 큽니다. 쉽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만 진행이 돼도 우변에 집이 나면서 백돌을 공격을 하고 백의 본래 노림을 완전히 봉쇄해버렸기 때문에 흑이 좋은 바둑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의 여기서 다음 한 수는 이쪽을 붙이는 수, 이 한 수였는데요. 이게 이 다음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끼울 때요. 이쪽으로 치는 것은 빵 때림을 당해서 좋지가 않고요. 이쪽으로 나가는 것도 이쪽을 뚫리면 역시 좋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백은 이쪽을 끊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하는데요. 실전 보시겠습니다. 입구자를 둔 다음 붙였어야 하는데 이 붙였을 때 끼우는 변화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젖혔습니다. 이 수는 시간 연장책 겸 흑이 끊으면 이 단수나 이런 선수를 이용해서 붙일 때 도움을 주겠다라는 뜻이었는데요. 대신에 지금 젖힌 수가 집으로 좀 손해기 때문에 흑이 뻗어서 한 점을 쌓아놔서는 바둑이 그대로 역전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실 김주하 프로가 살짝 무너진 거기도 하지만 이 작전들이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보통 이런 기세 싸움에서 앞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수읽기가 정확한 게 상대에게 압박으로 다가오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실전을 보시면 흑은 우변을 조금 불리면서 집으로 이득을 받고 이 한 점을 잡은 것도 큽니다. 흑이 약간 우세한 바둑이 되었고요. 이후에도 끝내기 변수가 많았습니다만 스미레 프로가 정확하게 끝내기를 하면서 승리를 그대로 지킨 바둑이 되겠네요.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